안녕하세요. 남양주 진엘이디입니다. 지금은 W 이일이 E클래스 차량 엠비언트 시공이 끝난 상태입니다. 기존에 원래 딴, 다른 업체에서 시공을 받았던 차량이었는데 배선이 너무 정리도 안 돼 있고 엠비언트 자재도 E클래스 차량에 적합한 자재가 아닌 걸로 막 실리콘 바 막 이런 걸로 작업을 해놔가지고 차량이 너무 엉망인 상태였어요. 배선은 정말 심각한 상태였고요. 전부 다, 전부 다 싹 다 제거하고 다시 저희 제품으로 다 바꾸고 외부로 배선이 노출되지 않게끔 깔끔하게 작업을 했습니다. 대시보드에 있는 아크릴도 다 제거하고 좀 이상한 상태여가지고 좀 많이 힘든 작업이었어요. 엠비언트 한번 켜볼게요. 시공 부위는 순정 엠비언트짜리 도어 네 개, 그리고 대시보드 두 개. 대시보드는 원래 순정은 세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. 근데 라인이 길게 이어지도록 작업을 해놨고요. 풋등 일, 이 열 추가했습니다. 엠비언트 야간 전동 모습 보여드릴게요. 순정 엠비언트 대비해서 한 여섯 배? 일곱 배까지 밝아요. 엄청. 실물이 사진보다 훨씬 이쁩니다. 네. 더블유 이십이 모델 엠비언트 깔끔하고 이쁘게 하고 싶다면 저희 진엘이디로 맡겨주세요. 그럼 다음 영상 때 다시 만나요. 안녕.